네, 안녕하세요. 생성형 AI 활용 기초 강의를 하고 있는 김동훈 교수입니다. 오늘은 생성형 AI와 함께 같이 엑셀과 파워포인트 형태의 파일을 작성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동영상 컨텐츠는 한신대학교 소프트웨어 교육센터 박정현 교수님과 공동으로 개발하였습니다. 네, 먼저 이 수업을 원래는 그 마이크로 오피스 365, 엑셀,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거기에서 함께 plugin해서 쓸 수 있는 코파일럿이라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오픈 AI사와 협력으로 개발해낸 플랫폼을 좀 이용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렇게 하려고 했더니 이게 다 유료 계정이고 좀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소개만 시켜드리고 챗 GPT 오픈 AI에서 제공하는 엑셀과 파워포인트 plugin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릴 거는 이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오픈 AI사에 투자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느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그 같이 오픈 챗 GPT를 이용해서 코파일럿이라는 새로운 서비스를 하나 개발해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소개는 잠깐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홈페이지인데요. 홈페이지에 뭐 여러 가지 있죠. 있는데 위에 보시면 이 코파일럿이라고 있네요. 여기 제가 이 링크를 한 거는 원래 여기에 메인으로 코파일럿이 있었는데 지금은 사라졌네요. 여기에도 있죠. 마이크로 오피스 365 코파일럿. 요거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도 그 링크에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가격 보기, 일단 가격 한번 보죠. 네, 4만 원, 월 4만 원 정도가 들어가네요. 마이크로 오피스에 4만 원 정도가 들어가고. 얘를 하려면, 근데 이제 이 코파일럿 모듈만 구독하면 되는 게 아니고, 마이크로 365 여러 가지 그 서비스 모델이 있어요. 구독 모델이 있는데, 그 중에서 비즈니스 스탠다드 또는 비즈니스 프리미엄, 비즈니스 모델이 필요합니다. 그 방법 한번 들어가 볼까요? 365 가격 보기, 마이크로소프트 플랜, 요 플랜에 코파일럿을 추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 4만 원 돈이 들어가는 이유가 요 마이크로소프트, 여러분들은 아마 쓰시면 대부분 가정용을 쓰시지 않을까 싶어요.
가정용에는 뭐 패밀리가 있는데 여기에는 지금 Copilot 쓸 수 있다는 문구가 없어요. 이게 연 단위로 나오고 연 1만 원꼴이죠. 12만 원이니까 월 1만 원꼴인데 얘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이걸 구독하고 나서 또 Copilot을 또 구독을 해야 돼요. 두 개 구독을 해야 된다. 월 사용료가 나오고. Copilot을 추가하려면 로그인 하십시오. 제가 이제 비즈니스 맨 처음에 생각할 때는 어, 그 문구상에서 비즈니스 모델을 사용하면 Copilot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해서 비즈니스 모델만 구독하면 쓸 수 있는 줄 알고 비즈니스 모델을 구독을 했었습니다. 했었는데 Copilot 모듈을 어, 또 요 정도 돈을 주고 구매를 해야 되는. 그때보다 가격이 조금 올랐네요. 그때보다 가격이 또 올랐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 Copilot 모듈이 어차피 챗 GPT와 거의 유사하게 연동돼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수업할 때는 사용하는 방법 위주로 어떤 것들이 있고 아직 조금 미흡하긴 하더라고요. 이 Copilot은 자체는 얼마나 좋을지 제가 아직 경험해보지 못해가지고 모르겠는데 이 플러그인, 엑셀의 플러그인을 사용해서 챗 GPT를 사용하는 방법은 아직은 약간 미흡한 것 같습니다. 일단 엑셀에서 AI 활용하기. 일단 엑셀에 어떤 데이터가 있어야겠죠. 먼저 주어진 데이터가 있으면 어, 그 데이터를 활용하면 되겠는데 일단 교육용으로 연습을 위해서 데이터를 하나 생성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10명의 학생들에 대한 성적 데이터를 만들고 이런 표를 만들어 주죠. 챗GPT가 저희가 학습한 것처럼 학번 이름 성적에 대한 데이터를 아래 내용 바탕으로 만들어줘. 학번은 9자리고 2024로 시작해야 해. 이름은 한글 이름이고 세 글자야. 성적은 50점에서 100점 사이로 만들어 해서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근데 봤더니 이름이 아, 이런 식이에요. 깜짝 놀랐어요. 이름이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학생들의 이름을 모두 다른 한국의 유명한 인물들 이름으로 변경해달라고 요청을 해서 변경해서 이렇게 바뀌었어요. 과목도 세 개로 이렇게 나눠달라고 다시 요청을 해서 이렇게 쓸만한 데이터를 만들었습니다. 요 쓸만한 데이터를 랜덤으로 만드는 건 참 편한 것 같아요. 다른 거에 필요 없이. 그러면 저희도 오늘 실습을 같이 해볼 거니까 여기에다가 만들어 보죠. 그냥 어, 아, 그리고 여기 Explorer GPTs에 그냥 챗 GPT 쓰셔도 되는데 엑셀이라고 치면 엑셀에 관련돼서 많은 서비스를 전문적으로 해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엑셀 탭으로 이제 넘어가 보죠. 뭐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챗 GPT 뭐 코어 엔진 배경으로 하니까. 엑셀에서 활용할 데이터를 만들어줘. 학번, 이름, 국어, 영어, 수학. 학번 이름, 국어, 영어, 수학. 일단 좀 자세히 쓰기 위해서 수학, 그 성적이, 야, Shift Enter 치면 그 다음 줄로 넘어가요. 성적은 10점에서 100점 사이, 그 데이터 야, 데이터 야. 그리고 학번은 2024로 시작. 네, 뭐 9자리 너무 긴 것 같아요. 그리고 8자리 야. 그다음에 이름은 한국의 유명한 연예인 이름으로 이렇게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쓸만한 데이터가 나오면 카피해서 액션이 걸리는 것 같아요. 이게 데이터 표로 나올 수도 있고 지금 이 GPT에서는 아마 표로 나올 텐데 이 엑셀 플러그인 하니까 이 데이터로 나오네요. 다운로드인데 바탕화면에다가 저장을 한번 해놓고요. Student Scores라고 이름도 제가 CSV 파일로 만들어줬네요. CSV 파일. Comma Separated Value라는 포맷인데 어차피 엑셀에서 읽어들 수 있는 파일 포맷입니다. 이거를 클릭하면 엑셀이 열릴 거예요. 근데 뭔가 깨졌네요. 그냥 챗 GPT에서 만들게요. 챗 GPT에서. 일단 그 챗 GPT에서 하는 이 엑셀 모듈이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지워버릴게요. 아, 여긴 또 리스트 형태로 나오네.
그러면 우리가 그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이 리스트 형태를 표 형태로 바꿔달라고 할게요. 엑셀 파일로 변환. 어떻게 똑같은 이름으로 파일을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제 데이터가 생성됐으니까 열어보겠습니다. 네, 좋네요. 테두리까지 만들어줬네요. 희한하게도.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마이크로 오피스 그 계정이 있으시면 하셔도 되는데 없으신 분들은 지금 어떻게 하는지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엑셀을 그동안 잘 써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표를 만들었어. 표를 만들었는데 지금 우리가 첫 번째로 표를 만들었고 해볼 게 평균을 한번 구해보고 싶어요. 원래대로라고 하면 여기에다가 저는 이제 엑셀을 사용할 줄 아니까 여기다가 average라고 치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 탭을 누르면 이렇게 한 방에 돼요. 그다음에 레인지를 설정하고 괄호를 닫고 엔터를 치면 평균이 나옵니다. 이게 나오는데 만약에 이 나오는 이 average라는 함수를 몰랐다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이 그 아까 그 챗GPT에다가 물어볼 수 있어요. 여기에서 이 엑셀 데이터에서 어, 김, 두 번째 행 김정자, 두 번, 세 번째 행이죠. 세 번째 행은 국어, 영어, 수학 과목의 점수 평균을 구하는 수식을 알려줘. 이렇게 해볼게요. 글자로 풀어서 쓸게요. 그러면 여기서 특정 행의 여러 열의 평균을 구하는 건 average다. 그래서 김정자 두 번째 행이라고 붙여놔요. 위에 타이틀은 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average C3, E3다 라고 나옵니다. copy code 해서 김정자에 여기다가 copy paste 할게요. 그러면 이제 10가지 딱 맞아서 생성이 되죠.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이건 뭐 다 아는 기능이니까 큰 문제가 없고, 네, 계속 챗 GPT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 됐어요. PPT에 있는 대로 엑셀 GPT로 모듈을 좀 바꿔볼게요. 여기서 GPT-4에서 하는 게 아니고 엑셀 GPT. 전에 썼던 게 요거였던 것 같아요. 이게 훨씬 많이 씁니다. 10K. 네, 이걸로. 그렇다 치고요. 평균 알아내는 거 함수 봤고요. 그 다음에 국어 각 항목에 국어 점수의 평균을 알아내는 거 열로, 아까 행으로 한번 했는데 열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모듈이 바뀌었을 때 아까 생성된 데이터 이렇게 요거를 고스란히 다음은 엑셀 데이터에서 국어 과목의 평균을 구하는 수식을 알려줘 하고 데이터를 줍니다. 그러면 이 range까지 맞는지 한번 볼게요. 세 번째 열, C열 맞죠? 아, 이렇게 됩니다. 비슷하게 나와요. 챗GPT랑. Range가 틀리면 재조정을 해라. 그래서 copy code하고 여기에다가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뭐 맞게 나오네요. 이걸 전체 다 할 때면 끌어당기고 얘도 끌어당겨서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평균이라고 하고요.
얘도 평균이라고 하게 되면 네, 이렇게 나오죠. 한 자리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면 되죠. 일단 수식 알아낼 때 편해요. 챗GPT로 엑셀 수식을 알아낼 때 편합니다. 잘 모르는 거죠. 지금 average는 여러분들도 아실 것 같아서 잘 문제가 안 되는데 두 번째 해볼 거는 저희가 이제 교수님들이 학점을 줄 때 요 95점 이상은 A 플러스다. 90점 이상이고 85점 이상이면 A0다. 요 수식을 만들었는데 지금 여기 copy paste 있는 거는 AI가 만들어낸 수식이고요. 제가 쓰는 수식은 맨 처음에 이랬어요. 일단 if 어떤 셀에 지금 V2니까 아, 이거는 이제 다른 데서 빼온 거고 어떤 셀의 숫자가 95보다 크고 크면 95보다 크면 A 플러스고 95보다 크면 A 플러스고 and가 앞에 오죠. 저는 이게 V2가 95보다 작고 90보다 큰데 and 95보다 크고 그리고 95보다 작고 그리고 90보다 크면 90에서 95 사이면 and면 A0다. 이렇게 함수를 엮었어요. 이렇게 엮었는데 이거를 챗GPT에다 이렇게 제가 프롬프트를 날렸습니다. 여기 작은 글씨로 되어 있는 각 학생의 평균 성적으로부터 학점을 정할 조건 함수를 만들고 싶어. 그래서 이 조건을 줬어요. 그러면 그렇게 주면 함수를 만들어 주는데요. 아, 기가 막힙니다. 이거 아닐 때는 일일이 다 만들기 때문에 조금 계산 평균 그 전에 했던 건데요. 제가 이렇게 해서 아까 만든 데이터에다가 넣어볼게요. 학생의 평균으로부터 학점을 정할 조건 함수를 만들고 싶어. 이렇게 조건을 정했어요. 그러면 함수식 if문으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치면 if문 함수를 사용하는데 중첩된 if문입니다. if문이 계속 늘어나요. 그래서 실제 엑셀에다 요 if문을 그 전에 제가 알아서 할 때도 이 괄호 개수가 좀 틀려서 문제가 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의 평균가 F열에 있다고 계산하고 심지어 얘가 아마 F열일 거예요. 요거까지 지금 얘가 그 눈치를 챈 거예요. 지금 주어진 데이터가 여기니까 아, 평균은 여기다 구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한 거죠. 몇 가지 문맥이 맞게끔 F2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조건을 주면 이렇게 긴 함수식도 and 연산자 없이, 저는 and 연산자까지 넣어가지고 만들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and 연산자 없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 이렇게. 근데 실제적으로 요걸 타이핑을 하다 보면 나중에 이 개수가 안 맞아가지고 몇 번 수정 작업을 했던 기억이 나요. 65.2 하니까 D0인가 봐요. 네, 이렇게 네, 잘 나옵니다. 학점. 이렇게 되죠. 이 수식 만들어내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좀 복잡한 수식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아직 여러분들이 엑셀에 얼마나 친숙한지 몰라서 일단 요 정도 수식까지만 하나 만들어 봤어요. 수식을 잘 만들어낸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